서해안투어 육 일차 라이딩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영광 법성포 외곽에서 출발합니다. 이동 경로는 영광 백수읍을 지나 전형적인 농촌 들녘을 통과합니다. 그리고 염산면 지역에 진입해서 한적한 농로를 통해서 달리다가 설도항을 들립니다. 이어서 지도로 들어가는 칠산대교를 멀리서 바라보며 지방도를 따라서 영광 손불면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손불면의 해안선 지방도를 따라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을 지나면 무안 현경면 지역입니다. 이제부터 섬 같은 무안 현경면을 지나고 신안 해제면을 지나서 지도읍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지도의 서쪽 끝에 있는 점암항으로 이동 후에 그곳에서 배를 타고 임자도 진리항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이동하면 오늘 이동거리는 약 백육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서해안투어 육 일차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어, 어제는 영광 굴비로 유명한 법성포 외곽의 어, 마을 정자에서 하룻밤을 유숙했습니다. 어, 밤새 바람이 잠잠해가지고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어, 오늘은 신안을 향해 가지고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아, 오늘도 라이딩 출발했습니다. 어, 라이딩 시작해가지고 초반부터 그 가파른 uphill을 통해 가지고 언덕배기 지금 올라섰습니다. 어, 언덕배기 올라서 가지고 보니까 이곳은 어, 백수 해안도로 자전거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은 라이딩 시작해가지고 약 한 시간 정도 이동했습니다. 어, 오늘 이동 경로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을 통해 가지고 염산면 지역으로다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동하고 있는데 지나가다가 이게 갈대 군락지가 보여가지고 갈대 군락지 좀 조망을 잠시 하고 갑니다. 아, 갈대밭이 아주 대단합니다. 여기는. 어, 영광 설도항까지 내려왔습니다. 어, 잠시 쉬면서 간식을 한번 먹고 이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앞쪽으로는 어, 설도항에 지금 물이 다 빠진 상태라 가지고 완전히 갯벌만 보입니다. 어, 그리고 저쪽 뒤쪽으로는 어, 영광 설도 수산물 판매센터가 보이고, 어, 설도항 주변을 둘러봅니다. 설도항에 뭐가 있나요? 설도가 있는 게 아니고 수산물들이 있습니다. 수산물 시장인데 가볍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앞쪽으로는 수산물 회센터들이 있고, 어, 뒤쪽으로 오니까 어, 젓갈 타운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 집집마다 전부 다 젓갈들만 판매하는 곳인가 봅니다. 어, 현재 이 경로는 어, 자투맵에서 작성해 가지고 어, 와후 엘리먼트 볼트로다가 지금 어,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가 참 저 길이 안내가 잘 됩니다. 어, 저처럼 이렇게 자전거 여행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한적한 길만 이렇게 안내를 하기 때문에 어, 자동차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고 참 마음 편하게 갈 수 있어 가지고 어, 상당히 지금 편하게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멀리 앞쪽에 보이는 그 타워가 칠산타워입니다. 어, 그리고 그 칠산타워 옆에는 어, 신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칠산대교입니다. 어, 저기서는 칠십칠 번 국도가 연결되는데 저는 저쪽으로 들어가려다가 어, 다리를 건너는데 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지금 함평 방향으로 해가지고 어, 무안 쪽으로 해가지고 어, 섬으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마을 경로당 주변입니다. 여기서 쉴 곳이 없어 가지고 여기 잠시 서 가지고 좀 간식을 먹고 가겠습니다. 간식은 어, 탄도항표 찹쌀 도넛입니다. 오늘 이 찹쌀 도넛을 먹고 싶어 가지고 탄도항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 이제 지도읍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입구에 있는 현경면 소재지에 잠깐 들렸습니다. 벌써 시간이 늦었는데 점심 먹을 데도 없고 해가지고 어, 이 주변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서 아마 지도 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무안군 해제면 지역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곳에 지나가다 보니까 이 고구마 캐는 풍경들이 하도 이색적이라 가지고 잠시 구경을 하면서 가려고 잠 들렸습니다. 이렇게 넓은 들판에서 고구마를 캐고 있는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자색 고구마 이렇게 빨갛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어, 무안 해제면 육로를 따라 가지고 한참 동안 달렸습니다. 어, 그런데 이만 앞쪽에 작은 다리를 하나 사이에 두고 어, 건너편은 신안군입니다. 어, 지금 지도읍으로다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이곳은 신안군 지도읍 자동마을 주변입니다. 이곳에 들어오면은 모든 것이 자동입니다. 자동으로 빨리 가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와 있는 위치는 어, 지도에서 임자도로 들어갈 수 있는 점암항 주변에 왔습니다. 어, 앞쪽에 바라보니까 어, 지도에서 임자도까지 가는 다리를 지금 현재 공사 중인데 내년 봄에 완성이 된답니다. 조금 늦게 왔으면은 육지로 다 갈 수 있었는데 어, 저는 점암항에 가가지고 배를 타고서 어, 임자도까지 다시 들어갔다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점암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점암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더니만은 네 시 반에 임자로 들어가는 배가 지금 막바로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어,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된다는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주변은 점암항 주변입니다. 여객선 터미널이 여기입니다. 터미널 매표소가 여기 있고, 여기 앞쪽에는 버스표를 팔고 있는 대합실도 있습니다. 어, 저는 지금 임자도 가는 배를 탔습니다. 어, 네 시 반 배를 놓쳐, 금방 놓쳐가지고 한 시간 기다려가지고 다섯 시 반에 지금 임자도로 들어가는 배를 탔습니다. 어, 지도 점암항에서 임자 진리항으로 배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보이는 다리가 내년 봄 삼월 달에 개통된다는데, 다리가 개통되면은 다리를 건너가지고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아, 지도에서 임자도 들어가는 다섯 시 반 배를 탔더니만은 아, 승객이 선실이 한 두 명밖에 없습니다. 꼭 어떤 느낌 있고 귀향 가는 느낌입니다. <laughs> 어, 현재 임자도에 도착한 시간이 저녁 여섯 시입니다. 아, 여섯 시래 가지고 지금 어둠이 내리고 있는데, 어, 일단은 자전거 도로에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어, 잠시 어디 가가지고, 어, 하룻밤 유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신안 자전거길 제삼 코스 어, 임자도 전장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곳은 새우젓갈의 명소로 알려진 곳입니다. 어, 모래를 만져보니까 모래가 이거 완전히 어, 설탕보다 더 부드럽습니다. 아주 모래가 만져봤더니만은 완전히 설탕보다 더 부드럽고, 이거 완전히 뭐 흑설탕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흑설탕입니다. 어, 신안 자전거길을 투어를 하다 보니까 어, 산길을 넘어야 되는데 이런 비포장 임도를 따라 가지고 지금 두 번째 산을 넘고 있습니다.